눌러주세요.
알트 에프 팔이었나?
조합 얘기해 주세요.
뭐하지?
팀의 토르.
이거 윈디에 윈디에 위도우 겐지?
네.
인디의 위도우 겐지.
이렇게 팀보 오늘 불안하지?
처음엔 디코로 가도 되니까.
그리고 우리는
메르시 추천.
메르시? 오케이.
메르시 아나? 젠야타. 어떤가?
아나 아, 아나 해주세요. 야, 야타 하면 좀 힘들 것 같은데 우리?
오케이 오케이.
아닌가 힐 주기가 힘들라나 너가? 아나는?
어, 상관은 없을 것 같아. 화이팅.
파이팅.
화이팅 화이팅.
한조?
위도 없고.
하네요.
오리사.
오, 호리사, 호리사, 호리사.
아,
확 들어가요.
왼쪽으로 갈, 확 들어가요.
그래, 어, 빠졌어요. 꼼짝마. 왼쪽으로 들어갈게요, 저희.
아, 끌렸다.
아이고.
아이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뭐야, 위도 있어?
이거 살릴 수 있거든요, 저희.
살릴게 살릴게.
저희 뒤에 물리는 거, 물리는 건가요? 아니면. 아, 나 총갈이에요.
오케이.
와,
아이고.
위도 있다.
아, 다,
힐 밴 많아요.
윈스턴 케어 좀, 윈스턴 케어 좀.
다일벤이 저 피가 너무 없어서 뭐
들어갈 수 있나? 오케이 오케이. 피 관리 됐고.
다시 갈게요, 앞으로.
아, 나 봤네?
어, 씨발.
가야 돼요.
개피.
가야 돼요. 가야 돼요.
야, 싹
아이고
저 안 하고,
힐 밴이네.
이거 괜히 뺐다.
아이고.
아나컷, 아나컷.
뒤에 뒤에 있는데
어 미안.
잘못 줬어. 잘못 줬어.
뒤에 에
이 케어 좀. 나 조금 나 벌할게.
아이고. 오케이 오케이.
겐지?
아이고.
아이고 미안.
오케이 오케이.
저 뺄게요, 그럼.
아이고.
오케이 오케이. 둔피 쫓아와요. 조심.
그 정도로
야, 뽕을 잘못 줬다 이거.
장벽 깰 거 있어야 될 것 같아요.
마이 실수.
부상이다. 넌 무사할 거야.
힘들겠는데, 이거? 좋았다.
상대가 제일 적폐인 조합을 들고 나왔어요.
너 라자로 쓸까?
빠르게 왼쪽으로. 오케이 오케이. 들어와요.
오케이 들어갈게 들어갈게.
상대는 부활 없어요.
나이스.
짱 빠졌어요.
아이, 방벽 돌아버리네.
저희는 위도우 프리 딜각만 만들어줘도 돼요 이거.
둠피 개피.
어, 존나 아파.
네.
호그 나한테 온다. 살려주세요.
아이고.
아이고.
살려주세요!
역패야, 역패다.
빠집시다.
와, 저
괜찮아요.
안 될 것 같아.
저희 검 왔어. 우리 검 왔어. 우리 용검 왔어.
사람의 진정한 가치는 시련 속에서 드러나.
죽여줘.
용검 왔는데 저기 직결 방금 빠져가지고 수비공 없어요.
용검 전에 자폭을 채울 수 있을까?
이쪽 길에 위도우 째고 있어요. 조심하세요. 오른쪽 길. 자폭 던지면서 들어가도 되긴 하고.
저는
내 자폭을 채워야 돼 일단.
호빵 빠졌어요.
뒤에,
아, 뒤에
아
뒤에 오고.
호그.
뭐야 호그 새끼.
잡자, 잡자, 잡자. 이거 무조건 잡아야 돼.
호그 개피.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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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가야 돼요. 들어가실래요?
공 주세요.
어. 아이고, 아, 둔피.
하나 반피.
띄워주세요. 정, 정, 전방 띄워줘요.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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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 피가 없어요, 피.
아이고, 죽어서 못 줬다. 나이스. 이거 될 것 같은데? 합류 저희가 빠르거든요. 둔피만 정리하면 돼. 아이고, 둔피가 너무 간다.
아이고.
팩 하나 먹고 올게요.
둔피 거점? 아이고.
그때 쉬겠어.
오케이 오케이, 다시 갑시다.
아,
천천히 갑시다. 천천히.
아, 잡, 잡았다.
내가 계속
필요 없어요.
나올 수 있나? 들어가야 되는구나.
아이고.
아이고.
넌 강해졌다.
이동은 잘랐고, 일순 있는데,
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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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리. 잡았어요?
호그, 호그, 호그.
우리사 개피예요, 우리사 개피.
아, 나 총갈.
어, 나 잔다.
나이스.
나 자요.
아나 개피.
일단 일단 디바 끌렸어. 나도 힐 한 번만.
일단
Thank you. 앞에 케어 안 돼요. 조심하세요.
예.
상대 조합 그대로예요.
호그, 오른, 호그 오른쪽.
위도우 정면 방벽 뒤에 있어요.
어디로 쓸 거예요?
이거 공격을.
돌아, 돌아가야 될 것 같아.
네.
왼쪽으로 왼쪽으로
왼쪽으로 돌아갈게요.
오른쪽에 위도우 보여요.
위에 둔피 있는 거 봤죠?
왼쪽으로 아예 들어가요.
아, 나 좆됐다 이거.
아이고.
아이고.
아, 혹?
아이고.
저희 그럼 이번에 최대한 궁 빼봅시다.
네.
이거 누구 물어서 공비해야 될 것 같은데?
빼자. 루피, 루피 개피.
힐 밴 많거든요.
아, 준비 뽕이.
뽕 뺐어요.
뒤에 겐지, 뒤에 그거, 호그.
일단, 일단 뽕 빠졌어요. 좀 더 뺄 수 있으면 좋고, 우리는 궁 아끼고.
나 궁 안 쓸게.
너 갤리시 가도 되고, 발키리 키고 갤리시 가도 되고, 아니면 뽕건 가도 되는데 어떻게 할까요?
죽어, 죽어, 죽어.
오다님.
이거 뽕 스턴으로 들어가고 발키리에 윈 그거 다 하자. 겐지.
오케이.
오케이.
네.
위도 안 보인다.
또 정면이요. 가까이.
정면이요, 왼.
위도 개, 위도 개피.
이 윈스턴 윈스턴 케어 좀. 우리 윈스턴.
나 안다.
아니 오늘 다 방벽 하나 때문에 씨, 프리드를 못했네.
우리 뽕이랑 다 찼고.
삼십팔 초까지 백숙이요.
아이고.
삼십팔 초까지 조심하시고.
삼십팔 초까지 백조.
그래, 빠졌어요.
윈스턴 감피해주세요.
여기 왜?
어떻게 쓸 거예요? 어떻게 쓸 거예요?
엠피.
윈디 들어왔다.
어, 왼쪽으로 돌았을 때.
갑시다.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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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가자.
바로 갑시다.
빨리, 빨리, 빨리.
바로 갑시다.
이제 우리, 우리 윈스턴 케어, 윈스턴 케어.
내가 들어가자.
케어 좀, 케어 좀, 케어 좀.
아이고.
아이고, 살릴 거, 살릴 거, 살릴 거, 살릴 거.
이거 이거 매트릭스 덮어줘. 매트릭스 덮어줘.
네.
살려야 돼. 오케이 오케이. 바로 go 바로 go.
네.
바로고, 바로고, 바로고. 윈스턴 먼저, 뽕스턴 먼저.
Go go.
아.
트레 뒤로 돌아요.
좋아 좋아 좋아.
어.
이거 한번 빼자, 빼자. 빼지 마. 다 빠졌다, 이거.
비켜 빠졌다. 나이스.
어? 어.
다음 편에 갤르시 가자. 불이 나와 있어요 앞에. 우리 일 분. 이번에 갤르시로 밀어야 돼요.
완전, 완전 빼야 돼요.
아이고.
아, 나 죽겠는데?
야, 부활할 수 있어, 부활할 수 있어, 부활할 수 있어.
لسه في ناس لازم احميهم.
부활할게. 아, 아, 잔다. 미안.
어, 아나 잘랐다.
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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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힐, 나 힐.
아이고. 저희 더, 더 꼬이면 안 돼요. 뒤로 쭉쭉 빠져요.
어.
빠질 수 있으면.
네, 오른쪽 트레.
뭐야, 왜 안 올라가죠? 왜 안 올라가죠?
우리 뽕, 아이, 궁, 지금.
네.
삼십 초.
네.
내가 이거 쳐줄게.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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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트레 오른쪽에 있거든요.
이거 앞에 다 있거든? 거점 가져갈
보고 왼쪽, 보고 왼쪽인가?
얘 왼,
수 있어.
오른쪽, 오른쪽.
왼쪽 위에 다 있어요.
이거 왼, 오, 거점에,
거점 가자, 지금 가자, 지금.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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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네, 거점 갈게요.
거점 가자. 어.
하나만 잡아주세요.
둔피는 자요.
나이스.
아이고 나 끌렸다.
나이스.
둔피는 뒤에서 자요. 호그 뒤에 있고. 크령 왼쪽에 둔피 있어요. 크령 왼쪽에 둔피 있어요. 저 바꿔서 가요. 이거 뛰어가느라.
와, 미친놈.
트레 개피, 트레 개피, 트레 개피.
아, 트랙 개핀데, 못 죽여.
아씨 별거 못하네.
아, 뭐야, 이거.
아이고.
브리 개피인데.
와우.
와, 진짜.
아. 오케이 오케이.
좋아.
구십오 퍼센트 구십오 퍼센트.
아, 까비.
오케이 오케이. 나 빼대 나 빼대.
아, 그냥 위도 깔걸. 할 수 있는 게 없네.
좋아요.
오케이 오케이. 많이 먹었어요 저희. 완막하면 돼요.
맞아, 많이 먹었어. 수비 조합 얘기해 주세요.
비오비 갈까? 재밌는 거?
여비?
비오비.
네, 비, 여기
오리사, 음, 어.
내가 메르시 하고.
하고 디바 넣나요? 호그 넣나요?
호그가 날 듯?
호그?
호그?
음, 거점 바로 뒤에 있으니까.
호호그.
상대가 돌진만 아니면 호그가 낫고 돌진이면 디바가 나은데 뭐 일단 호그 들어보고 돌,
재밌는 조합.
디바 모르겠다. 근데 케어하려면 디바가 낫기도 하고.
돌, 돌진이면 B거점에서 바꾸자 뭐.
어, 생각해보니까 러쉬 형 계정이 아니라 이플림 본 계정으로 하시네.
응.
아이, 뭐 어쩔 수 없지 뭐.
아, 괜찮다길 물어봤, 물어봤어.
상관,
굉장히 괜찮냐.
상관없어.
아, 오리사. 오리사랑 바스랑 같이 얘기하는 거였어.
혹시 상대 돌진이면 상대 돌진이면 상대 디바를 끌어주면 돼.
어.
매트릭스 킬 때.
오케이, 오케이.
이거 되나 여기 설치?
일기야 내가 박살내줄게.
됐다.
상엽아.
<laughs>
우리는 늘 그랬듯 다 죽어도 되니까 바스만 살리는
부셔 부셔 틀어버려줄게.
이거 포지션 우리 사람들 가는 경로 오른쪽으로 가면 오른쪽 보고 이게 빨리빨리 돼야 돼요, 이거?
걸로. 네.
생각해.
네.
오케이.
나이스.
어, 좀 뒤, 어, 나이스.
아,
레키 오른쪽 돌아요. 레키 하나 정도는 신경 안 써도 돼.
오른쪽 오른쪽 레킹볼.
레킹볼, 레킹볼.
레키 하나 정도는 무시해요 그냥. 거점은 거점은 토르가 밟아줘요.
오른쪽으로 와요, 오른쪽으로.
아나 개피. 나 정면 본다.
네.
오른쪽으로 와요, 오른쪽으로.
호그, 호그 왼쪽, 호그 왼쪽.
오케이.
아, 개피인데?
방벽.
오른쪽 호그.
오케이. 위도 훅. 위도 피.
아이고.
나이스.
호그 왼쪽, 호그 빠졌어. 오른쪽, 오른쪽. 미안. 겐지. 나이스.
거점 밟아야 되면 토르가 밟아주세요.
돼지 말, 돼지, 돼지, 아이고.
개피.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호구,
방벽. 오케이.
나 방벽 깔아주세요. 나 안 봐도 되지? 오른쪽?
네.
네.
아, 오른쪽 가야 될 것 같은데?
봐줄게.
나이스. 나이스. 우리 바, 우리,
부리 부리 부리.
우리 우리 방벽 방벽 잘못 쳤어요.
우리 바스
바로 와주세요.
형 좀만 뒤로 와주세요.
방벽 앞. 우리 바스 방벽 앞.
오케이.
뭐야 이 원숭이.
오른쪽에 불이.
브리, 브리 다운, 브리 다운.
오케이.
전화 왔고, 전화 왔고.
뭐야 뭐야 뭐야.
하나, 하나.
전화 왔고.
힐 밴 많아요. 조심.
우리 힐 밴 개 많고.
괜찮아 괜찮아. 흘리면 돼. 나도 힐 한 번만. 오케이.
호구 개피, 호구 개피.
오른쪽 돌아야 하나. 겐지인 것 같아요.
발키리 온, 발키리 온.
발키리 on. 우리 용검만 조심하면 돼요. 상대 이엠피 없어서.
아, 브리개피.
네 개피.
겐지 다운.
어, 저,
나이스.
아이고.
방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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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벽.
방벽 방벽. 어.
방벽, 방벽, 방벽. 깨졌어.
우리 다 떨어졌어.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어, 그 각도로 설치해줘야 돼서.
다시.
저 자요.
돼지 끌었어요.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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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방벽 부서진다.
뒤에 레킹볼 깔짝대는데 무시할게. 우리 거점에 레킹볼, 거점에 레킹볼 안
거점 토르가 밟아주세요.
거점 밟아줘.
갈게.
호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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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그.
호그 너무 갔다, 호그 너무 갔다.
호그 와야 돼.
호그 너무 갔다.
아이고, 저,
나 방벽 좀 다시 깔을 수 있어요, 이분이?
저 물렸어요, 왼쪽에. 아, 저, 호그 없어요, 우리.
아이고. 너무 멀리 갔다, 이거.
아나랑, 브, 아나브리 오른쪽에 있어.
트레, 트레 나왔다.
호그 너무 멀리 갔다.
밀렸어.
형 오른쪽, 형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봐주세요, 오른쪽.
나이스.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왼쪽 호그, 왼쪽 호그, 왼쪽 호그.
형 그냥 제자리에 쏘세요.
왼쪽 호그, 왼쪽 호그, 왼쪽.
왼쪽 호그 돌아요.
거점.
레킹볼 거점 안 갈게.
토르만 밟아주세요. 피를 땡겨드릴게요.
호그 왔는데 여기?
호그 이 층.
왼쪽 위에 호그, 왼쪽 위에 호그, 왼쪽 삼 층에 호그.
네.
레킹볼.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안 빼도 돼요.
나 발키리 맞았어.
오케이.
호그 뒤에, 호그 뒤에.
호그 왔다!
와우.
저 불사 빠졌어요. 저 불사 빠졌거든요.
나이스 불사.
좀.
이거 겐지 온 거 보면
불사.
진짜 뺐다.
잡아줘야 돼요, 그냥. 아, 잘못 썼어. 뭐야, 저거. 왜 나갔어?
나 일 좀. <laughs> 토롤 좀.
아, 죄송해요.
나이스, 나이스.
저 방벽?
앞에 방벽 좀 깔아줘요.
브리, 브리, 브리.
앞에 방벽?
뒤에 브리, 뒤에 브리.
브리 앞에. 브리 방패 없어 얘.
아, 지금 오리사 없나? 오리사 저기 없어요. 조심하세요.
아, 오리사 없어?
네.
네.
못 들었어.
브리 개피인데? 호그 왔다 왼쪽. 호그 왼쪽 왔어.
호그 왼쪽.
아,
호그 왼쪽, 호그 왼쪽, 호그 왼쪽.
수면 빠졌어요.
파라 왔어 파라 파라.
호그 조심.
아, 나 죽었다.
아이고. 저희 방, 저희 거점에서 막았습니다. 거점에서.
거점에서.
바스만 살려.
네.
오케이.
왼쪽 삼 층 머리 위로 오는 것만 호그가 봐줘.
오케이, 오케이.
정면으로 오는 거 안 무섭거든. 트레 트레 트레. 어, 저런 거.
아, 파라, 파라, 파라 있고, 돼지 떨어졌고.
통과!
아이,
아.
아나 개피, 아나 개피. 아나 개피.
아, 못 참았네.
나이스.
미안.
호그 개피.
돼지 없어.
Nice, nice, nice. Healer 없다.
겐지만, 겐지만.
네, 뒤에 안 와, 안 있어요.
나이스.
나이스, 맘마.
나이스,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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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비오비 존나 세네.
아주 좋았습니다, 방금.
우리가, 그리고 우리가 비오비가 잘해.
무지하게 밀거리래.
네.